결론적으로 리플은 투자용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아니고요. 단순 코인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서 횡보하다가 한 번씩 점프 뛰는 거지 앞으로도 17년처럼 오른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나 라이트코인처럼 시가총액 3위도 찍었던 메이저 코인들이 현재 새로운 강자들에게 밀려나는 지금 이 상황에 리플도 충분히 미래에 밀려날 수가 있고요. 리플은 실사용 송금용 코인이라서 가격 상승은 기대하지 않는 게 좋아요. 리플사의 기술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리플의 주식을 매수하셔야지 송금용 동전을 매수하시면 안 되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모두가 오해하고 있는 리플에 대한 진실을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내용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코파고TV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현재 보시는 기사는 리플의 나빈 굽타 이사가 올해 리플 스웰에서 말했던 내용이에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최근 열린 리플 스웰 2023 행사에서 리플 남아시아 중동 북아프리카 지역 전무이사는 암호화폐에 활용된 기술보다 결제나 증권 등 가상자산 활용에 대한 규제를 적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굽타 이사는 누군가 결제 중이라면 결제수단에 대해서, 증권이라면 보안수단에 대해서 규제해야 한다고 했고 기술 중립적 관점을 강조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특정 활동이 블록체인에서 일어났든 전통 금융 생태계에서 발생했든 중요하지가 않고 계속 발전하는 블록체인 기술 자체보다는 가상자산의 목적과 사용에 초점을 맞춘 유연한 규제를 정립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한편 최근 각국 규제기관들은 가상자산과 관련해서 특히 토큰 다양성, 글로벌 유동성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대응해서 G20은 지난 9월 IMF와 금융안정위원회 FSB가 제안한 가상자산 규제 로드맵을 만장일치로 수락했습니다. 이는 가상자산에 대한 전 세계적이고 포괄적인 감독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굽타 이사는 가상자산 업계에 대한 각국 규제 당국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암호화폐 송금, 지불 등 비투기적 사용 사례를 포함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실제 리플은 이달 모바일 결제 제공업체인 온아프릭과 제휴해서 아프리카 27개국과 호주, 영국 및 걸프 협력 협의회 간 새로운 결제 경로 확대를 위해 협업한다고 발표했고요. 이는 아프리카의 대규모 송금 시장을 공략한다는 취지로 풀이가 됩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블록체인 기술에 집중하는 규제보다는 가상자산의 목적과 사용에 초점을 맞춘 규제가 필요하다. 암호화폐의 송금과 지불 등 비투기적인 사용 사례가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스웰에서 한 코인에 너무 빠지지 말라, 한 코인의 maximalist가 되지 말라고 그렇게 충고하더니 이번에는 전무이사라는 사람이 비투기적 사용 사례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다들 XRP 가격은 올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리플 에스크로 물량 빼고는 싹 다 그냥 팔아버렸죠. 그 뜻은 뭐냐? 자기네가 생각했을 때도 지금 XRP 가격이 거품이라는 거예요. XRP는 송금용이고요. 투자용이 아닙니다. 단지 과거에 폭등했던 건 코인 세력들이 크게 한탕하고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리플을 사용했고 겸사겸사 펌핑도 하면서 나갔던 거예요. 이건 17년부터 코인 하신 분들이라면 다들 동의하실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많았었죠. 그때는 빗썸, 업비트도 외국인들도 다 쓸 수 있을 때라서 설거지하고 해외로 출금하는 용으로 리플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세요. 트론, 솔라나 이런 리플보다 싸고 빠른 코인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트론은 거래소 출금 수수료가 리플보다 10배나 싸지만 destination tag 이런 거 입력할 필요 없이 주소 하나만 입력하면 되고 속도도 리플보다 빨라요. 리플은 이제 송금용으로도 안 쓰입니다. 현재 은행의 대형 송금에 집중하고 있는 리플사인데 은행들은 지금 미국에서 여러 개 망해가고 있고 전통 금융시장은 이제 금융혁신으로 인해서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려고 하는데 리플은 망해가는 은행에다가 베팅한 거예요. 물론 2014년에는 이렇게까지 잘 될 줄 모르고 발행을 했겠죠. 심지어 리플은 어제 업로드해드린 왼쪽 상단에 보이는 썸네일 보이시죠? 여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블록체인이 아니기 때문에 블록체인 위에 전통 금융이 통째로 올라와도 이 시장을 하나도 선점할 수가 없어요. 리플의 블록체인으로의 전환은 필수입니다. 업비트에서 비트코인 차트 보실게요. 4시간 봉으로 보시면 비트코인은 현재 고점에서 횡보 중이고요. 하지만 비트가 오르던 내리던 알트코인들은 달려줍니다. 알트코인 반등장이 진행 중이죠. 따라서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게 올바른 선택이고요. 비트코인 급락 시그널이 나오면 문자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들 중에 제로엑스 보시면 오늘도 많이 올라줬었는데요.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로엑스는 제가 310원에 매수를 했었고요. 구독자분들께 매수 브리핑 문자로 보내드렸죠. 브리핑 보여드릴게요. 자, 10월 27일에 해드렸던 제로엑스 브리핑입니다. 310원에 재매수 들어간다고 했고요. 이렇게 3파동이 출발해서 쭉쭉 갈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매집봉 2개 정도는 나와줘야 된다고 했는데 이후 이때 고점 돌파에 실패하는 모습이었고 이번에 세 번째는 넘어질 거라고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넘어서 지금 700원대에 있고요.
파동이 ending diagonal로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을 했고, 자, 장대양봉이 나오고 거래량 크게 나오면 더 간다는 뜻이니까 거래량이 줄면서 실실 고점 갱신하면 그때 매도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지금 차트 보시면 실제로 거래량이 크게 나오면서 올라줘 버렸기 때문에 매도 안하고 꾸준히 들고 있습니다. 결론은 310원에 매수해서 현재 크게 수익 중이다. 2배 넘게 수익 중이죠. 큰 기대는 안 했는데 진짜 잘 가져서 좋습니다. 이런 수익 보는 브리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요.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 회사를 설립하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하락장에 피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보 주지도 않으면서 어그로만 끄는 그런 이상한 채널들과는 급이 다른 퀄리티로 영상 만들고 있고요. 문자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시장 7년 경력을 바탕으로 한 사건을 보더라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과거에 있었는지, 그때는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이 뉴스는 중요한 뉴스인지 아닌지 뉴스 하나를 보고 두세 수를 앞서 나가는 분석을 하고 결론을 내드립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현재 보시는 기사는 중국의 게임 회사가 비트코인 원화로 약 600억 원어치를 매수했다는 기사예요. 이더리움도 매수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넥슨이 비트코인 6만 달러인가 그쯤에 물려있죠. 기업은 왜 항상 저점에 못 살까요? 바로 주주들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사회 때문입니다. 대부분 저점에서는 FTX 파산이나 루나 사건, 이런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인식이 최악일 때예요. 모두가 팔 때가 저점이잖아요. 그리고 회사는 비트코인을 매수할 때 이사회나 주주들의 동의가 어느 정도 필요하죠. 맘대로 매수하고 싶다고 기업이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보통 기업들은 상승장 최고점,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찬양할 때 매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매수를 제한한 사람들은 비트코인 상승장 최고점이고 앞으로 하락이 올 걸 알면서도 매수하는 심정은 진짜 어지럽겠죠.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 있잖아요. 본인 맘대로 하기 위해서 충분히 상장시킬 수 있지만 주식을 상장시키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스페이스X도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요. 일론 머스크가 원할 때 매수 매도할 수 있는 거죠. 결국 이번 중국 게임 회사가 비트코인 매수한 거는 현재 상승장이라는 증거이기도 하면서 고점이라는 시그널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암호화폐 금지 국가지만 홍콩을 통해서 할 거는 다 하고 있어요. 홍콩이 원래 이런 역할이죠. 또한 중국은 미국 정부와 비슷하게 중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두 정부가 비슷한 물량의 비트코인 약 20만 개 정도를 소유하고 있는데요. 중국도 뒤에서 할 건 다 해요. 자, 이렇게 기사 하나를 보더라도 중요 내용을 짚어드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읊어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특이사항 생길 때마다 제가 문자로 실시간 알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드리겠습니다. 최신 뉴스, 알트코인 브리핑, 비트코인 차트 분석 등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